자기장 밖에서 안으로 진입하고 있을 때 적이 뒤에서 발견된다면 당황하지 않고 미리 준비해놓은 움프 33발로 적의 무릎을 바닥에 닿게 할 수 있습니다. 팀원이 적과 대치 중 기절하였을 때 기절해 있는 팀원을 미끼로 삼아 상대방을 유인하여 팀원을 쏘려는 순간 미리 준비해놓은 움프로 상대방의 57인치 두상의 미간을 노려주며 상대방은 아 아깝다 대헷 이란 말과 함께 로비로 나갈 것입니다. 그리고 당신은 팀원에게 영웅이라는 칭호를 획득할 수 있을 것입니다. 아 아깝다 대헷. 도로에 뛰어다니는 고라니를 발견하였을 때 시민들의 안전을 위하여 제거하도록 합니다.
나이스.
스쿼드 플레이 시 2층에 적이 있는 것이 확실하다면 팀원을 미끼 삼아 적이 팀원을 사격할 때 빠른 속도로 계단을 올라가 적을 제압하여 빠른 속도로 적을 로비로 보낼 수 있습니다. 만약 실수로 교통사고를 냈다면 당황하지 않고 교통사고 즉시 정차하여 현장을 보존함과 동시에 목격자를 남기고 부상자의 생존 유무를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환자가 기절해 있다면 심정지로 예상할 수 있으므로 Head Tilt Chin Lift 두부 후굴 하악 거상법으로 기도를 확보하면서 Automated External Defibrillator 제세동기를 준비하면서 흉부 압박과 인공호흡으로 응급처치를 합니다. 단 부상자가 복수를 하겠다는 의지가 강하다면 버리고 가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결과는 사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아, 날려줘 빨리. 야!
We are number one.